오늘은 반크의 메타버스 사이버 세상에 들어왔어요. 일곱 개의 전시관 중 세 곳을 방문하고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먼저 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곱 개의 전시관에서 스탬프를 모으면 hidden place로 갈 수 있대요. 맵을 보면 한반도 모양으로 되어 있고
Hidden place에 가면 독도까지 볼 수 있대요.
먼저 가볼 곳은 역사 속 한류스타 전시관. 초성 퀴즈를 맞춰 전시관에 입장하고 전시관에서 숫자를 찾아 이 층으로 이동해요. 정답은 고인돌. 숨겨진 숫자도 잘 찾아줘요. 전시관에서 각 전시물의 설명을 볼 수 있어요. 정답은 금관. 백제의 금동대향로예요. 신라의 금관이에요. 정답은 직지.
고려청자 너무 예뻐요.
정답은 자랑스러운 우리 한글. 세종대왕님 고마워요. 조선의 칠정산이에요. 삼일운동 우리 잊지 말아요. 다들 찾으셨나요? 저는 찾았어요. 정답은 천구백구십구. 의견 게시판도 있어요. 스탬프도 잘 챙겨요. 다음은 십 대 독립운동가 전시관. 열 명의 독립운동가를 만날 수 있어요. 노예가 되어 사느니 자유민으로 싸우다 죽겠습니다. 너무 멋있는 우리의 유관순 열사. 삼 점 일 운동에 대한 설명과 독립선언서도 볼 수 있어요. 스탬프 챙기고 가요. 다음은 외국인 독립운동가 전시관. 열 명의 독립운동가를 만날 수 있어요.
기념사진 먼저 찍을게요.
청원도 동참할 수 있어요.
공감 가는 것이 있다면 공감하기를 눌러 표시해요.
감사한 외국인분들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조선을 위해 펜으로 싸워주신 분이에요. 너무 감사해요. 스탬프도 챙겨요. 오류 시정 서한도 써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곳의 전시관을 구경했어요. 한국에 대해 정말 자세히 살펴본 것 같아요. 다른 곳들도 구경해보고 싶네요. 그럼 안녕.